안녕하세요. 보비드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마세라티 카트로 포르테입니다. 52,000km대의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썬 루프입니다. 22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었습니다. 엔진 룸입니다 실내 살펴보겠습니다. 브라운 컬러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전동 시트입니다. 메모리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핸들입니다. 헤드시프트와 크루즈 컨트롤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52,382km입니다. 센터페시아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입니다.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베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